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태양입니다. 어, 제가 아침이라서 그런지 목이 많이 잠겼습니다. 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한번 살펴보고 종가 매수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건 다우인데요. 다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제가 어제 영상을 만들 때 음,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다행스럽게도 나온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음, 마찬가지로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요. 일단은 저점은 높인 것 같습니다. 저점은 이렇게 높였고 일단 여기를 지지해 줘야겠죠. 만약 여기 지지를 안 하고 이탈하면 여기까지 밀린다는 걸 아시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십일선 위에 안착을 못했습니다. 여전히 십일선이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음, 주말이죠. 주말에 좋은 소식이 나오고 월요일날 음, 갭 떠서 가든지, 갭 뜨면 이렇게 갔다가 아래쪽에 살짝 달고 어, 올라갈 거고요. 이거 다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처해서 자, 저점 높였으니까 음, 월요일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말에 좋은 뉴스가 나오고 월요일날 바로 나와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살짝 아래꼬리 달고, 예, 갭 떴으니까 음, 십일선 한번, 한번 찢어보고 들여밟고 올라가주면 좋겠다. 음, 이렇게 뭐 거래량 동반한 양봉이 나오면 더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그건 세력 마음이라서 일단은 여기를 지지하면 된다. 만약 여기 지지 못하면 여기까지 밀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어, 나스닥은 뭐 다우와는 또 다르게 아래꼬리가 살짝 길어졌습니다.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밀렸지만, 밀, 밀렸지만, 음, 반발 매수에 올라오면서 이십일선 위로 안착을 했습니다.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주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일단 요 십일선을 뚫지 못하고, 음, 올라가다 밀렸기 때문에 마감을 했습니다. 음, 일요일날, 음, 토요일, 오늘 내일 좋은 뉴스 나오고 뭐 갭 떠서 바로 올라가면 좋겠다. 이십 원 지지하고 한 번 더 바닥을 자, 잡은, 밟은 다음에 올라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밀리면 여기까지 밀립니다. 네, 요거 감안하시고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우리, 음, 종가 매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저 피에이치더블유인데요. 피에이치더블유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 내리고 어, 테슬라는 이따 설명드리고, 네, 현재 초조금 저희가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십일 점 이칠에 매수를 했는데 음, 안 갔습니다. 하루 더 보고 음, 대응하자. 근데 요 하나 요런 양봉도지가 하나 나와, 더 나와주면 한번 비중을 실, 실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면 음, 여기까지 일단 보고 있고요. 만약 밀린다면 요날 저점, 네, 요날 저점이 십 점 사구입니다. 십 점 사구, 십 점 사구 손절 잡고 십 점 사구 이탈하면 손절하십시오. 십 점 사구 네, 손절 잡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비중은 조금 한 오 퍼센트만 음, 부담 없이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 초조금 제가 보는 건데요. 일단 초조금 나왔고, 그 다음에 꾸준히 매수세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작은 형님 들어와 있고 큰 형님도 들어와 있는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진다. 보죠. 일 번 보셔도 자, 파는 사람이 줄어들면서 사는 사람이 점차 늘어지는 모습. 일단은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저점은 잡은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어, 매수가는 어, 십일 점 이칠, 예, 십일 점 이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십일 점 이칠이나 십일 점 이칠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현재 지금 아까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까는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아까는 지금 잠시만요. 자, 현재 애프터장에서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마감했을 때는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없습니다. 요거 없었어요. 요거 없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해 본 겁니다. 그리고 삼 분봉을 보시면 의미가 없다는 게 이게 나왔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건들 수 없는 거예요. 요거는 머스크 형님 가족들끼리 뭔 짓을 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의미 없다. 현재 애프터장에서 지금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마치고 월요일날 다시 한번 에이치티 컴퓨터 키면 요 긴 꼬리는 아마 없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종가에 저점에 양봉도지, 고점에서 양봉도지가 나오면 좀 올라갈 확률이 좀 힘들지만 바닥에서 양봉도지가 나오면 올라갈 확률이 높다. 보시죠. 음봉도지가 고점에서 나오면 내려오고, 음, 바닥에서 내려오면, 바닥에서 양봉도지가 나오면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리프트 한번 볼까요?
제가 아까 바닥, 자, 리프트 바닥에서 양봉도지가 나온 다음에 좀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리프트도 오늘 종가 매수 종목이었는데 일단 패스를 했습니다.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이거 참고하셔서 매수, 테슬라는 한번 매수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백육십오 전후로, 예, 비중은 조금만 손절은, 손절은 전에 저점 백육십 점 오육 이탈 시 손절하면 되겠습니다. 한 이 점 구 정도 되니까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손절 잡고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